느낌이 안 좋은데? 됐다. 어 됐다. 이제 안 뜨면 가자, 거야. 가자, 가자. 아 여기구나. 아니 CCTV 찍히면 우리 이제 존재를. 그러니까 우리 진짜 알고 있... 어, 어머 뭐, 디브럴. 디브럴. 와 얼굴 진짜 레전드. 선생님, 제피부까지 가진... 가. 형저 아래, 어, 저저저저 저, 저 아래에.. 아래저아래 아니!!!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어 아니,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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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! 그냥 봤어! 그냥 봤어? 저선이날 봤어! 누가 수업시간에 돌아다니래! 뭐야 막아아 너가 누야 아, 너가, 어, 너, 너, 너가, 너가, 너가 쟤구나? 알았어 언제 아, 가야 돼? a 제곱 플러스 b 제곱에서 아하하하 그 아, 그 더빙 작업 중이다. b 아, 제곱이다. 아 더빙 작업 어, 중그 저기 T 보고 있는데. 정리라고 하는데. 아니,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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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보자. 행동을 보자. 행아을 누가 더빙 더빙 이기억획네 행동을 파악을. 인근 서류. 저렇 저렇게 한번 보자라고. 서류가 있었는데 그 아유 여기다. 있 <laughs> <laughs> 언제 가야 될까요? <laughs> 지금 가? 자, 이 서류를 여기다가넣 고. 아, 짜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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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봐짜봐짜봐 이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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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안으로 들어가 자, 자, 맞아 자, 자, 이